비교 워터프루프. 얘는 백탁이 엄청 심해요. 워터프루프라고는 하는데 글쎄. <laughs> 그리고 엄청 뜨는 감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하고 나서 화장을 할 때 진짜 불편하긴 했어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워터프루프라고 해서 세 통이나 사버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열심히 쓰고 있는데 나름 괜찮은 게 저는 오히려 백탁 현상이 일어나서 얼굴이 하얘지는 게 괜찮더라고요. 제가 화장을 잘 안 해가지고 이걸만 바르고 다니기에는 좋긴 하는데 나중에는 막 다 지워지고 해가지고 불편했어요. 그런데 이거, 이거는 바르자마자 바로 흡수되고 완전 촉촉해서 뜨는 현상도 없고 꽤 좋은데요? 보세요. 진짜 찐 비교.
얘는 이렇게 바르면 두껍게 발려서 이렇게 뜹니다. 물론 많이 바른 건 있지만 아무리 발라도 흡수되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위에 덧칠하는 느낌이죠. 자, 이렇게 넓게 발랐어요.
이 백탁 현상 보이죠? 하얘지는 거. 반면
헉, 발림, 발림성도 엄청 이거 봐요. 바로 들어가는 거야. 이건 넓게 안 바를게요. 여기까지만.
봐봐요. 헉, 비교. 헉, 바로 흡수돼가지고 약간 제형도 흡수가 잘 된 가벼운 제, 제형이라 가지고 완전 뜨는 것도 하나도 없어. 여러분, 여러분의 선택은? 화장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헉, 그냥 봐도 화장 안 하고 이것만 바르고 싶으신 분은 이거 바르세요. 어쨌든 선크림 잘 바르고 다니세요.